안녕하세요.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우리 추석 한가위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또 보냈던 것 같습니다. 뭐 대전 고향도 내려갔다 왔고요. 추석 송편도 같이 먹고 또 부모님한테 감사 인사도 드리고 또 용돈도 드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실업급여 부정수급 정당하다고 나온 사례를 한번 알아볼까 해요. 국내 유일하게 실업급여 부정수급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그 조사 결과 정당하다고 판정받은 사례를 가장 많이 보유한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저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정당하다고 판정을 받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이 내 사건이 과연 정당하다고 판정받을 요소를 충족하고 있느냐를 검토해야 됩니다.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실업급여 부정수급 조사를 누가 합니까? 제보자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떻습니까? 기획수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사들을 앞두고선요, 온갖 서류를 노동부에서는 향후에 요청하게 돼 있죠. 대표적인 것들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로계약서, 통장 내역, 교통카드, 하이패스 기록, 통신사 기지국 열람 1년치, 요양급여 내역서 등 많은 서류들을 요구하게 돼 있는데요. 이러한 서류들을 꼼꼼히 검토를 해서 나의 사건이 정당하다고 판정될 수 있는 요지가 있는지, 정당하다고 주장했을 때 인정이 가능한지를 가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가능하시겠어요? 저 노블 이관수 노무사 그동안에 600, 700건 사건을 했기 때문에 서류 검토를 하게 되면 결론이 나옵니다. 이 사건은 정당하다고 판정을 받아야 됩니다. 이 사건은 정당하다고는 불가능합니다. 혹자들은 제가 전화로 무료 상담을 한다든지 방문 상담했을 때 이건 정당하다고 안 됩니다. SQ 쫙쫙 꺼놓으면 막 인상 쓰고 있어요. 아, 내가 왜 이게 정당하다 안 돼? 근데 여러분, 정당하다고 주장하다가 오히려 다른 문제의 소지들로 인해서 이를 악화시키고 또 이를 키우고, 혹은 실업급여 같은 경우에도 부정수급에 있어서 사업주 공모형인 경우에는 추가 징수금이 3배가 부과되는데 충분히 사업주 공모를 면할 수 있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정당하다는 주장으로 인해서 오히려 나중에 괘씸죄를 통해서 더 악화된 결론을 만드는 경우를 저는 많이 지켜봤어요. 1차적인 조사를 끝나고 정당하다 주장을 하고 나서 문제가 커져서 부랴부랴 찾아옵니다. 이관수 노무사한테. 그때 돼서 제가 물론 2차적인 해결 방안에 따라서 최소화시키기는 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정당하다고 판정받는 사례들은요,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있었지만 정당하다고 판정받는 사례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어떤 요건? 모든 서류를 검토했을 때 실업급여 부정수급이 적발되지 않고 정당하다고 판단될 수 있는 요지들, 그리고 그러한 요지를 근거로 해서 충분한 소명자료와 대응 방향을 계획해서 노동부 출석 전에 질의답변을 준비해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습니까?
제가 수행한 6, 700건의 사건 중에, 그리고 실업급여 부정수급 사건 중에 10건 중에 한 건이 될까 말까 한 사건이 바로 이 정당하다고 판정받는 사례들인 것이죠. 노블 이관수 노무사는 최초의 계약 당시에 이건 정당하다고 한번 주장해볼 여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실천하고 결과로 만들어내죠. 제가 왜 고용보험법 유명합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실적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많은 사건을 확보했고 풍부한 사례를 통해서 노동부에서의 대응에 있어서는 오로지 이관수 노무사만 구축한 주요 법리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쓸 때도 비밀유지 각서 받는 거 아닙니까? 저와 함께 일을 하셨던 분들은 알아요. 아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비밀유지 각서를 받고 관련 사례와 법리를 공개하면서 학습하기 때문에 가장 최소화의 결정판은 정당하다고 판정이겠죠. 이러한 정당하다고 판정된 사례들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당하다고 판정된다고 저는 보여졌기 때문에 그러한 사례에 있어서 실제로 정당하다고 주장을 하기로 했고, 저는 그러한 사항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를 통해서 소명을 했고 대응을 해서 결국 실업급여 부정수급 사건에 있어서 노동부 조사에서 정당 판정을 받아냈던 것이죠. 여러분들도 실업급여 부정수급의 정당 여부를 그리고 정당하다고 판정받을 수 있는지를 검토받고 싶으면요, 지금 바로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현명한 선택은 결과로 보여드리는 사건입니다. 저 이관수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사건을 최소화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들이 있다고 하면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